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탐정단 찰리입니다. 오늘은 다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다날이 오늘 장 초반부터 이십오 퍼센트의 강한 급등이 나와주면서 그동안 막혀있던 이 저항대 매물대를 시원하게 돌파해줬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급등의 정확한 이유가 아직 명확하게 나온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왜 이렇게 급등하는 거지 하며 궁금해하시고 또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하나라는 고민이 크실 텐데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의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리고 그에 맞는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할지 종합적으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만 여쭤볼게요. 혹시 요즘 이런 생각 자주 하지 않으세요? 이 종목은 대체 왜 올랐는지, 남들은 수익 잘만 보던데 나는 왜 또 이 타이밍을 놓쳤는지 하면서 매번 이렇게 아쉬워만 하고 계셨다면 지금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처럼 변동성이 큰 이 시장에서 거래대금이 사십억 이상 터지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는 주도주들 많죠. 근데 문제는 이걸 미리 잡아내는 사람은 극소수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을 위해 큰 선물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이 선물은 정말 수년간 현지 애널리스트들과 함께 연구하고 직접 개발한 프로그램이고 그 결과는 연평균 적중률 팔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엄청난 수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요즘 같은 이런 등락폭이 넘는 시장 속에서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가시려면 여러분도 이런 무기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으셔야겠죠. 그리고 지금 이 프로그램은 시중에 막 오백만 원 넘게 호가하는 그런 형식적인 검색기들하고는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그냥 숫자 몇 개 띄워주는 단순 필터가 아니라 시장 주도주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바로 직전 이 순간 움직임을 선착순으로 잡아내는 완전 실전용 검색기예요. 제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오른쪽에 보시면 주도주 검색기가 이렇게 떠있죠. 지금 장 시작 이후에 총 다섯 종목이 포착이 됐는데요. 그중 첫 번째 종목 바로 흥국화재입니다. 장이 시작되고 조건에 정확히 부합이 되니까 검색기에 포착이 되었죠. 보시면 장 초반에 여러분들이 잘 잡으셨다면 급등하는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이 상한가의 수익을 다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이뮨온시아를 보시면 이것 또한 장 초반에 포착이 되고 매수를 하셨더라면 급등하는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매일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들의 공통점을 보게 되면 장 초반부터 강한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서 시초가부터 급등 흐름을 보여주는 종목들만 포착해서 잡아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뉴스를 하나하나 찾아보시거나 이 종목이 왜 오르는지 일일이 분석하고 그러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검색기에서 포착이 되는 이 종목들 매수만 하셔도 수익을 작게 보시든 크게 보시든 결국엔 수익이 나는 구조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본업으로 인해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저희 정보방에선 실시간으로 모든 정보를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입장만 해두시면 엄청 편하실 거예요. 또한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검색기는 번거롭게 설치를 한다든가 다운로드 받을 필요 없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페이지 안에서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게 간편한 구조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이 검색기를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방법이 엄청 간단하니까 한번 받아가 보셔서 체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검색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빠르게 정보방 안내해드리면서 검색기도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을 하나만 말씀드리면 이 검색기는 아무나 드리는 게 아닌 이 영상을 기준으로 선착순 백 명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무리 수익이 잘 나온다고 여러 말씀을 드려도 의미가 없죠. 직접 사용하셔서 수익을 보시는 게 맞는 거기 때문에 이 검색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빠르게 연락 주셔서 수익을 한번 체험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다시 넘어와서 지금 시장 전반적으로 스테이블코인 테마 자체에 강력한 수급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 스테이블코인 대장이 누구죠? 바로 다날이죠. 다날은 그동안 스테이블코인 관련해서 엮여있는 재료와 호재 소식이 좀 많이 겹쳐있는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오히려 이 급등이 좀 늦게 나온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렇다면 이 상승이 이제 끝이냐? 아닙니다. 지금 다날은 스테이블코인 대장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나올 일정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날은 매도하실 시점이 아니다라고 주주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여기 차트를 한번 보시면 강한 거래량을 터뜨려주면서 이렇게 강한 상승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조정 구간을 충분히 거치면서 이 과정에서 매집이 이루어지고 수렴 구간이 형성이 됐는데요. 즉 지금 이 시점은 이평선이 펼쳐지는 구간이고 말 그대로 시세 분출의 초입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주봉을 한번 보시면은 이 구간은 이제 매물대가 소화된 자리이기 때문에 이 윗 구간에 남아있는 매물이 이제 많지 않은 상태예요. 그리고 이 추세를 보시면 상승 추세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따라서 최근에 이 변동성은 추세 전환이 아닌 개인들의 매도와 차익 실현을 유도하기 위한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앞으로 상승하는 과정에서 변동성이 형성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되고 이 변동성을 우리가 역으로 잘 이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일봉 차트를 좀 넓게 보시면은 여기 전고점을 뚫어내면서 신고가를 달성했고 상방의 매물대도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주주분들께서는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이 아니라 물량을 늘려나가는 것에 집중을 해주셔야 하는 시점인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다날 같은 경우는 스테이블코인 대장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스테이블코인 관련으로 다양한 재료와 일정들이 굉장히 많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이제 슬슬 폭등 랠리가 시작될 수 있는 타이밍인 건데, 하지만 세력들은 주가를 수직 상승이 아닌 중간중간 개인들의 차익 실현 매도를 유도하면서 변동성을 줄 거란 말이죠. 하지만 뭐다? 우리는 이 변동성을 역으로 이용해서 실시간 대응해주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전략을 세우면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주주님들께서는 대부분의 본업이 따로 있으시다 보니까 변동성으로 인한 타점 잡기와 실시간 대응하시기가 쉽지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주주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주식은 결국 실시간 대응이 생명이에요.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목표가는 어디까지 봐야 하는지, 그리고 조정 구간이 왔을 때 매도를 해야 할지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해야 할지에 대한 세부적인 타점 부분을 저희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저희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는 정보와 타점을 받아가시면서 함께 큰 수익을 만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정보방에서 우리 주주분들에게 금전적인 부분은 절대로 받지 않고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한번 무료로 입장해 보셔서 매매 대응에 최대한 도움이 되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입장 방법은 엄청 간단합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날이나 찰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방 안내 빠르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주주분들께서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저희 정보방에 입장하시기 전에 정보방에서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는 네 가지 내용을 먼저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단타와 스윙 종목을 함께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종목은 평균적으로 이, 삼 거래일 정도 보고 있고 스윙 종목은 한 달 이내를 잡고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저희 정보방은 종목 진단과 재료 그리고 거래 패턴을 분석해서 주주분들에게 최적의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주분들께서 단타 스윙을 통한 빠르고 효율적인 수익을 노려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실시간 추천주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시죠? 타이밍이에요. 타이밍이란 정말 생명인 거 기본적으로 다들 알고 계실 거고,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수익도 기회도 멀어지는 거예요. 저희 정보방에선 매수와 매도 타이밍, 손절과 익절, 추가 매수의 신호까지 이 모든 신호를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시장 상황에 맞춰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실시간 정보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 훨씬 더 유리한 위치에서 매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얼마나 중요하고 유용한지 말씀 안 드려도 주주분들께서는 아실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저희 정보방에서 먼저 자료를 선공개하고 있습니다. 저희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영상이 업로드되기 전에 해당 영상의 핵심 정보와 종목 자료를 먼저 받아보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 정보방에 계신 주주분들은 자료를 미리 받아가시니까 남들보다 철저하게 준비를 할 수 있는 거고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대응이 빠른 사람만이 수익을 얻는 시대예요. 한 발 앞서서 움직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보유 종목 리뷰와 대응 전략 제공입니다. 대부분 주주분들께서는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중에 매도를 해야 할지, 추가 매수를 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들고 있어야 하는 건지 라는 애매하신 종목들이 꼭 있으실 겁니다. 보유하고 계신 종목을 저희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종목 상황을 말씀해 주시면 그 종목에 대한 손익 분석과 향후 전략까지 전부 맞춤형 가이드를 제공해서 투자 성과가 극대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가격대에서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지, 손절이나 추가 매수를 언제 할지, 그리고 종목별로 최적의 대응 방법까지 이 모든 걸 상세히 안내드리고 있어요. 투자에서 중요한 건 분석보다는 실행입니다. 이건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는 전략이죠. 이 모든 혜택들이 정보방에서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찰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빠른 대응을 통해서 정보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좀 더 편하게 문자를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으실 겁니다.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면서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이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실 텐데요. 이렇게 자동적으로 메시지가 적혀 있고 문의 내용 적는 칸이 보이실 겁니다. 주주분들께서 직접 시청하신 종목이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어떤 종목이 물려있고 상담이 필요하신 종목이 있다면 편하게 적어서 발송 눌러주시면 빠르게 전략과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전 화면으로 보시면 글 밑에 더보기가 보이실 겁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글이 펼쳐지면서 아래 보시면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가 보이실 텐데 정보방 입장 링크를 누르시게 되시면 주식고수 찰리 구독자 무료 혜택 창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여기 주주분의 연락처와 성함, 그리고 주주분께서 희망하시는 무료 혜택을 선택하시고 유튜브에서 시청해주셨던 종목을 기재해 주시면 좀 더 편하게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 모든 게 일 분 내로 작성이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오셔서 계좌 회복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